오늘 말씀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능히 통달하랴. 전도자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통달할 수 없는 깊은 지혜의 세계에 감탄하면서 경험을 통하여 깨달은 것을 기록한 말씀이에요. 한 절씩 쭉 보겠습니다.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세상을 이렇게 살펴보면 참 의롭게 사는데도 이렇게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의인이 있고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단 말이에요. 세상적으로 보면 꼭 의인이 잘 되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모순되다는 얘기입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시편 73편에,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참 의롭게 살려고 그러는데 되는 일이 없고 저 악인은 돈도 잘 벌고 잘 살고 왜 그럽니까? 그러면서 내가 넘어질 뻔하였도다. 쭉 그렇게 기록돼 있다가 내가 성소에 가서 깨달았도다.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악인을 멸하더라고. 그러면서 정말 내가 정말로 섬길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게 이제 시편 73편에 나오고 있어요. 예, 세상에는 정말 저렇단 말이에요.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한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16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배망하게 하겠느냐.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의인으로 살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 핵심적인 것은 지나치게라는 얘기예요. 예, 17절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18절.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금방 지나치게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치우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세요. 꼭 이 한국 요새 심각하잖아요. 보수적인 사람, 진보적인 사람 치우쳐 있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은 그렇게 극단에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극단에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 여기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은 누구나 극단에 치우칠 수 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 있다. 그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극단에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비결, 언제나 우리의 삶의 균형을 잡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을 경외할 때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떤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요? 경외라는 단어가 우리 한글 사전에는 뭐라고 써 있냐 하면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것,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문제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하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 다 두려운 마음을 가져요. 대표적으로 이사야도 그렇고, 내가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엄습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높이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면 죄를 미워하게 되고 죄를 두려워하게 돼요. 그래서 요셉처럼 하나님이 보는데 내가 어찌 득죄하리까 그러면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언제나 그걸 잘 아셔야 돼요. 많은 경우가 하나님 앞에서 살지가 않아요, 우리가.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결정을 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치우치지 않고 벗어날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게 오늘 중요한 기도 제목이에요. 오늘 그래서 기도 제목도 매일 성경에 이렇게 나왔어요. 모순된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한 삶을 회복하게 도우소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 19절 이하에 그래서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나와요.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10명의 권력자들이 거의 다 우리가 요새도 보는 거예요. 치우쳐요. 한쪽으로 권력을 잡으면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한국의 역사는 거의 다 대통령이 되면 치우쳐. 그래서 어렵게 만들어 여러 가지로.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 있게 하느니라. 20절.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신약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우리 모두는 뭐다? 죄인이다. 여러분, 이 생각을 먼저 꼭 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꼭 죄인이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다 남을 비판하고 남을 정죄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딱 보면 나는 꼭 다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아이들을 책망하고 그러기 전에 부모의 삶을 먼저 돌아봐야 돼요. 많은 경우 부모의 삶이 잘못돼 있단 말이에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귀가 따갑도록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부모가 충조평판하지 마라. 충고하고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이것보다 먼저 그 아이의 감정을 잘 받아주는 것이 우선이다.
그래야 그 아이가 마음밭이 좋은 땅이 돼서 엄마가 올바른 얘기를 했을 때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밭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자꾸 바꾼단 말이에요, 여러분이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자기도 잘못하면서. 아이는 그걸 정확하게 알아요. 예. 그래서 엄마부터 잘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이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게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왜? 내가 죄인이니까. 그걸 우선적으로 우리가 잘 알아요. 그래서 그걸 깨달아야 겸손해지는 거예요. 겸손. 나도 잘못하면서 어떻게 내 자식을 잘 되게 만들겠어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내 힘으로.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부터 잘 깨달아야 돼요. 뭘 깊이 깨달아야 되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다. 이걸 정확하게 인식해야 돼요. 내가 바꿀 수 없어요. 자기도 못 바꾸면서 무슨 남을 바꾸겠어요. 나 자신도 내가 잘 안 바뀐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걸 내가 정확하게 깨닫고 그래서 주님만을 의지해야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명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점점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정말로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한 의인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신 거죠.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이걸 정확하게 내가 아는 사람은 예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정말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정말 고쳐주세요. 예수님 정말 인도해 주세요. 주님이 인도해 주시지 않고 주님이 고쳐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인간답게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죠. 21절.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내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예, 사람들이 하는 말에 사람들은 너무 신경을 써요. 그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인간들이 말하는 것은, 판단하는 것은 지극히 작은 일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는 그걸 큰 거라고 자꾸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인간들이 판단하는 건 지극히 작은 일이다. 또 내가 나를 판단하는 것도 올바르지 않다. 죄인이 죄인을 판단하는데 어떻게 올바르겠어요? 오직 주님의 판단만이 올바르다. 이렇게 고린도전서에 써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내 마음을 두지 말라고. 그건 올바른 거 아니라고. 물론 사람들이 나에게 나쁜 말을 할 때 자기를 한번 성찰해 보고 진짜 그러면 고치려는 마음을 가져야죠. 그건 당연하죠. 그렇지만 그 판단에 따라서 모든 것을 내가 치우칠 필요는 없다. 그리하면 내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22절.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예. 너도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 언제나 잊지 말아야 돼요. 인간의 판단은 항상 옳을 수는 없다. 이걸 잘 아시고 언제나, 그러니까 뭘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남을 자꾸 판단한단 말이에요. 판단 잠깐, 판단을 잠깐 멈추고 언제나 주님 앞에 맡기고 물어보는 자세가 중요해요. 언제나. 아, 내 판단이 항상 올바르지는 않아. 주님의 판단이 올바르지. 이렇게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물어보고 정말 그러니까 기도해 주는 거지. 하나님이 고치시는 분이시니까. 23절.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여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내가 정말 지혜자가 되고자 원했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는 거예요. 지혜가 나를 멀리하더라는 것이에요. 24절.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오늘 그래서 매일 성경 제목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24절에서 예, 누가 능히 통달하랴. 예, 정말 인생이라는 것이 알 수가 없는 거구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알면 알수록 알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겸손이에요. 하나님의 세계가 너무나 높고 깊어서, 예? 이런 거 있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은요, 내가 모른다는 것이 많다는 사실을 점점 알아가게 돼요. 공부를 안 하는 아이는 모른다는 것도 몰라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모른다는 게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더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것만 알아요. 그래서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 가르쳐 주시면 여러분 예수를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네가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준 거다. 그 아주 기본적인 고백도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몰라요. 누가 능히 통달하랴. 인간이 통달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로 사는 사람이 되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기도한다는 얘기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앉아서 기도만 하고 있으라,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에 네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언제나 물어보고 살으라는 얘기예요. 예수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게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범사에 인정하는 자세란 말이에요. 여러분, 박사라는 게 뭐예요? 세상에서는 박사학위 달라고 아주 갖은 고생을 다 하잖아요. 사실은 박사라는 게 자기 요 분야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요만큼밖에 더 알아요. 자기가 연구하는 거. 그것도 한 책 100권 읽고 박사학위 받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박사학위 받았다고 인간을 확확 변화시킵니까? 어림없는 얘기예요. 저 자신도 변화를 못 시켜요. 박사학위 받았는데 자기가 자기를 못 변화시켜. 그게 인간이잖아요, 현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사학위를 받았다는 얘기는 나는 모르는 것이 많다는 얘기예요. 사실은요. 실제로 그렇고요. 진짜. 그러니까 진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겸손한 거예요. 아, 내가 모르는 게 너무나 많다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최고의 그 세상의 지혜자잖아요. 그런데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정말 알 수가 없다고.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에요. 25절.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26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부와 귀와 명예와 또 쾌락과 그것을 다 누려봤죠. 그게 지금 비유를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특별히 아마 이 여인이란 이 단어를 쓴 이유가 솔로몬이 결국은 이 여인들 때문에 자기의 인생이 비참해지거든요. 그 시대의 여인이라는 것은 어떤 성적인 쾌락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처첩이 1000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솔로몬이요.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처첩을 많이 드리고 그랬단 말이죠. 그 시대의 문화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오히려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솔로몬은 아름답게 못 맞추는 거거든요. 여인들의 그 문화와 그들이 이방 여인이 오면 반드시 뭐를 갖고 와요? 우상을 반드시 갖고 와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정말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았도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아직 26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되냐? 그래야 죄에 붙들리지 않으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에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생각이 여러분을 지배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게 진짜 복받는 비결이에요. 여러분과 여러분 자자손손이. 그러니까 이걸 마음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뭔가를 아주 뚜렷하게 여러분 자녀들의 마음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야 죄를 이겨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오늘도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도록 반드시 인도해야 돼요. 그래야 여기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인간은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누구나 쾌락에 붙잡히고, 예? 세상 것에 붙잡힌단 말이에요. 하나님에 붙잡힌 인생을 살아야 아름다운 삶을 사는데 세상 것에 붙잡힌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도 여기 앉아있지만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세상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아니에요. 언제나. 그래서 지난 주간 그런 걸 써서 지혜를 찾는 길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진짜 지혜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항상 자꾸 물어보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고 날마다 자녀들과 이렇게 모여서 가정예배나 드리며 또 밥 먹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뭘까? 우리 가정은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 됐으면 참 좋겠어. 이게 엄마의 소원이야. 언제나 물어보고 살았으면 좋겠어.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뭘까? 그리고 저녁에 밥 먹으면서 아이들과 저녁 먹으면서 물어보라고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뭐 한 것 같아? 자꾸 그렇게 생각을 이끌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부모가 해야 될 일. 그게 잘 사는 길. 여러분 그건 믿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올바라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도 말씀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 치우치지 않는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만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힐 것이다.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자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는 여인에게 붙잡혀서 나의 인생을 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결국은 내 인생을 비참하게 끝낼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27절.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여기 보란 얘기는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생각해라. 어제도 그 말씀이 있었어요. 어제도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견고한 날에는 되돌아 보아라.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이 보란 단어는 원의 의미가 깊이 생각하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깊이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많은 경우 생각을 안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우리가 기쁘시게 하게 살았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살으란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의 가정에서 생각을 나누라고요. 어떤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인가? 생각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생각이 병들면 그 인생은 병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마귀는 언제나 생각을 공격하죠. 마음을 공격하죠. 입술을 공격해요. 이게 마귀의 공격이에요. 딱 생각 점령하잖아요. 그럼 마음 점령해버려요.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을 딱 점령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입으로 부정적인 얘기가 나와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는 거죠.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깊이 생각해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28절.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29절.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정직하게 지었다는 말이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으나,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많은 꾀를 냈다. 이 얘기가 인간이 복잡하게 만들었느니라. 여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삶은 단순합니까? 복잡합니까? 요새 생각이 복잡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요새 예수를 잘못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잘 믿으면 단순하게 살아갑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님만을 사랑하는 사람은 생활이 단순해집니다. 근데 사랑하는 게 많아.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고. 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람 피는 남편이 생각이 복잡할까요? 안 복잡할까요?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예. 어느 분이 그랬어요. 예. 바람을 펴서 예. 이제 예. 애까지 낳대요. 저녁만 되면 어느 집으로 가야 될까? 내가 아내를 10년을 이렇게 속이고 살았는데 얼마나 괴로운 날들이었는가 모르고 날마다 날마다 평온한 날은 하루도 없었다. 죄를 짓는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단순하셔야 돼요. 결혼했으면 여러분 내 아내만 사랑해야지, 내 남편만을 사랑해야지. 이게 단순한 삶이잖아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만을 예수 믿으면 이제 사랑하기로 반드시 결단하셔야 돼요. 세례 받는다는 것은 주님과 결혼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주님만을 사랑하셔야 된다고요. 자꾸 양다리를 걸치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복잡해지는 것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광야 훈련을 하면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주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왜요? 그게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이 정말 행복한 길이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는 것이에요. 인간의 한계를 여러분 잘 깨닫고 누가 능히 통달하겠습니까? 오직 주님만이 다 알고 계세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누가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인생인데 주님께서 우리의 날마다 길이 돼 주시고 진리가 돼 주시고 생명이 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돼 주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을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날이 갈수록 더 알아가게 하시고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진실로 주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셨다고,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저희들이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 귀한 예물들 받아주시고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가까이 가까이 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는 진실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